여기는 호텔에서 바라보는 부탄 시내 경치입니다. 부탄은 저렇게 그 건물에다가 코끼, 아니 호랑이죠. 맨 밑에 호랑이, 그 위에는 사자, 그 위에는 가루다, 그 위에는 용, 그 다음에 맨 위에는 이제 칼라차크라 만트라를 이렇게 모아서 마크로 이렇게 하나로 모은 그런 심볼 마크로 했는데, 저런 모양을 저렇게 이제 집에다 그려놓는 이유는 힘 있는 동물들이잖아요. 그리고 칼라차크라가 만트라 중에서도 가장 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문양을 그려놓음으로 해서 그 모든 재앙이 소멸되고 행복과 평화가 깃들으라는 그런 염원을 담은 것입니다. 팀부는 어디 가더라도 전부 이렇게 산이 보이고, 그 다음에 건물들은 여기는 7층 이상은 못 짓게 되어 있대요. 그래서 7층 정도, 여기가 이제 팀부 하면은 그래도 제일 번화한 수도인데, 7층 정도 되면 반드시 위에 지붕을 저렇게, 저기 초록색으로 지붕을 다 했잖아요. 지붕을 탑같이 저렇게 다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어디 가도 저 앞에 보이듯이 이제 왕의 사진을 네온 사인 그 등을 밝혀가지고 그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머문 호텔을 좀 찍어 보려고 그러는데요. 저희가 머문 호텔은 이름이 타라 펜델링이라 그래갖고 타라 보살이잖아요. 그린타라. 그린타라의 이름을 딴 타라 펜델링이라는 호텔입니다. 근데 이 사람들도 순수하고 다 좋은데 <laughs> 여긴 너무 특이한 게 침대가 얼마나 높은지 그 매트리스를 그렇게 높은 걸 해가지고 사람이 올라가기도 어렵고 내려오기도 어렵고 그냥 평소에 침대에 걸터 앉을 수 없을 정도로 침대가 높더라고요. 처음 봤어요. 그렇게 높은 침대는. 그래서 왜 그렇게 침대를 높게 했느냐니까 자기네들도 <laughs> 대답을 못하네요. 굉장히 모든 곳이 그야말로 부탄스럽다라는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정갈합니다. 정갈하고 반듯하고 아주 질서정연하게 돼 있는 게 특색이에요. Good morning. <laughs> Good morning. 그래서 이게 지금 호텔 내부입니다. 지금 아침 먹으러 내려와 있어요. 그 천장에 보면 이게 전부 이제 팔길상이라 그래서 길상결. 모든 인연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해달라는 그런 길상결이고, 요 앞에 모셔져 있는 분은 그러니까 건강 장수를 기원하는 신선을 이렇게 모여놨네. 따시델레. <laughs> 따시델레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부탄의 아침 식사는 거의 채식이고 한 번 정도, 한 가지 정도 고기가 나옵니다. 아잘라 따시델레, 따시델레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파파야를 계속 좋아했더니 이렇게 파파야를 맛있게 오늘 이렇게 썰어 나왔네요. 부탄에 들어오면 이 모든 게 다 부탄다운 그런 모습입니다. 굉장히 정갈하고 반듯하고 착실하고 그런 안정적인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. 따시델레. <laughs> Good morning. 고수상볼라. 이게 부탄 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런 뜻이에요.